안녕하세요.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. 자, 어제 밀리의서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저는 밀리의서재 청약했고요. 아이엠티도 이거 소개해드릴까 말까 했는데 그냥 제가 청약하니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소개해드리고요. 어, 저녁에 레뷰 코퍼레이션 이거 소개해드리고 한싹이랑 어, 소개해드리면서 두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바빠서 바로바로 소개 못해드린다는 점 죄송하고요. 어, 오늘까지 청약하는 거는 아이엠티랑 밀리의서재거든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다면은 바로 청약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한번 짧게 소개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밀리의서재는 제가 주관사가 미래에셋이고 공모가가 이만 삼천 원, 그리고 청약일은 어, 십팔 일부터 십구 일 오늘까지입니다. 그래서 오늘까지 청약이고요. 어떤 기업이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어, 독서, 그러니까 인터넷 어, 스마트폰 어플로 어, 독서를 할 수 있는 이런 전자책 이런 걸 읽을 수 있는 어, 그런 어, 기업인데요. 이런 거를 어, 서비스하고 구독 서비스로 구독자를 늘려가면서 유료 구독을 전환시키면서 어, 스트리밍이죠. 스트리밍처럼 이런 서비스를 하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거 잘 보시고 어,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밀리의서재는 특히나 점유율도 타 구독 서비스 독서 플랫폼에 비해서 엄청나게 어, 높습니다. 그래서 이게 대단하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뭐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어, 최소 청약 금액은 어, 열 주 십일만 오천 원이고요. 어, 쭉 보시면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청약 수수료도 있고, 어, 지금 공모가는 이만 삼천 원. 그래서 어, 지금 청약 무조건 저는 한다고 보고요. 저는 그래서 어, 청약 신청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렇게 밀리의서재 제가 열 주 청약을 했고요. 자, 그래서 밀리의서재 저는 제가 잘 아는 기업이기도 하고 제가 이 플랫폼을 쓰기도 하니까 그냥 열 주 청약했습니다. 그리고 기관 경쟁력이랑 다 괜찮은 것 같아서 어, 열 주 청약해서 저는 어, 상장하면은 수익 보려고 지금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열 주 청약했다는 걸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아이엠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이엠티는 어, 주관사 및 배정 물량은 유안타가 어, 십삼만 팔천이백오십 주고 유진이 어, 오만 구천이백오십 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두 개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유안타 증권 계좌가 있어서 유안타로 어, 지금 어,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유안타는 어, 다만 어, 균등 배정 물량은 이렇게 많지만 어, 수수료는 삼천 원이라는 거 이거 잘 보시고요. 유진은 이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청약일은 아, 오늘 지금 빨리 하셔야 됩니다. 십구 일까지고요. 그 다음에 예정 상장일은 어, 시월 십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최소 청약 금액은 칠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어, 같고요. 공모가는 만 사천 원입니다. 이렇게 어, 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기관 수요 예측이 칠백오십삼 대 일로 어, 괜찮은 어, 경쟁률을 지금 어, 보였고요. 그리고 의무 확약 비중이 어, 이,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이것도 진짜 대단하다. 그래서 이것도 괜찮아서 무조건 어, 청약해야겠다 해서 어, 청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그 노광 장비, 이유브이, 에이치비엠 뭐 이거 관련한 어, 세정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염 물질을 이렇게 세정하고, 제가 어, 삼성전자나 반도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런 거 투자하다 보니까 어, 반도체 관련해서 뭐 웨이퍼, 뭐 이유브이, 노광 장비 막 이런 거를 <laughs> 많이 보고 들어봤어요. 영상, 어, 그 뭐 유튜브로도 어, 뭐 증권 영상 보면서 이런 장비가 있다 이런 거 소개해 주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이 클리닝도 중요한데, 클리닝이 진짜 여기서 물도 중요하고 이런 기술력도 중요한데, 이 핵심 기술 레이저 클리닝이랑 그 다음에 어, 씨오투 클리닝, 그 다음에 이유브이 마스킹 베, 베이킹 뭐 이거 이런 어, 여러 이, 뭐 국내 최초죠. 이유브이는 거의 국내 최초로 이렇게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다. 이런 세정 기술력을 갖고 있어서 앞으로 지금 뭐 이유브이 이거가 어마어마하잖아요. 왜냐하면은 에이에스엠엘이 뭐 이유브이 장비를 뭐 삼성이나 티에스엠씨에 어 수출을 하냐 마냐 이거 말이 많잖아요. 에이에스엠엘이라는 장비 회사가 그게 유명한데, 그 이유브이 시장을 지금 여기 아이엠티도 노려보고 있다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. 그래서 이런 어, 기술력이 있다. 그래서 이유브이는 앞으로도 꾸준히 반도체 관련해서는 증가할 거고, 지금은 약간 경기가 안 좋아서 어, 반도체 지금 주가도 많이 내려와 있고 조정을 하지만, 경기가 좋아지면서 산업이 올라오면은 바로 바로 민감하게 올라갈 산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어, 청약하시면은 나중에 또 더 좋아질 수가 있다. 이렇게 어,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어, 주관사랑, 주관사는 아마 유안타랑 유진이 있으니까 같은 유씨네요. 유, 유진이랑 유안타 둘 중에 하나 계시면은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거 같이 하시고요. 그래서 어, 가격은 칠만 원 있으면 됩니다. 칠만 원으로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수료는 어, 삼천 원, 이천 원 이렇게 있다는 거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청약해서 뭐 청약해서 어, 상장일에 어, 어느 정도 차익 바라고 어, 매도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잘 챙기셔서 어, 투자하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밀리의서재랑 아이엠티 오늘 청약해야 되는 거 두 개 소개해드렸고요. 레뷰랑 한싹이랑 로보틱스는 저녁에 어, 영상 마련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어, 존 버나드였고, 여러분 어, 청약으로 어, 돈 많이 버세요. 감사합니다.